왜, 겁났냐?
소리를 하더라! 소리를 해! 어?
와, 진짜 이상한 게임이구나. 눈물 나. 어떡해. 땀난다. 와, 진짜, 와, 진짜, 진짜 너무한다. 스토리 모드. 리사네님. 너무한다. 내가 너무
햄님 대체 무슨 게임을 하고 계신 거죠?
뭐 이런 망정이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너 진짜 그렇게 잘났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소리를 하더라!
와, 이거 뭐지? 와, 제 기분 나쁘다.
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짓눌려.
뭐 눈이야. 눈이 달려있어요. 뭐야, 설마.
휴민육 정말 뭐지?
안 보였죠? 안 보였죠? 못 봤죠? 정말 끔찍한 게 있었어요. 정말 너무 끔찍한 게. 정말 너무 끔찍한 게 나왔답니다.
찜했다.
와, 이거 진짜 내가 스팀에서 정말 많은 게임을 해봤지만 이건 진짜 너무한다. 와, 진짜 너무 내가 아무리
이게 바로 새끼게임인가요?
16승현 시절이 있었더라지만
물음표.
진짜 너무하다. 아니, 이거는 인간의 인체가 아닌데? 인간의 인체가 아니라 뭔가 다른 무언가 같아. 이럴 수는 없는 거죠, 그죠? 지금 제 캠으로 가려서 정말 다행입니다. 여러분들을 못 보셨죠? 정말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두 눈 희생했습니다. 아유, 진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미안해요. 정말 저도 진짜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너무 징그럽다. 징그러워요. 사과를 어디로 먹는지 아세요? 사과를? 여기로 먹어요. 여기. 여기. 언젠가는 다 겪을 일이었다. 언젠가는 다 나올 일이었다.
와, POC 나온 거 봐요. 헉? 어머, 나 괴롭힘 당하는 거야? 너무해. 같은 고추들끼리.
John woke to the shrill cry of his alarm clock and lay there, rigid,
뭔가 들어가고 나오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오네. 들어가는 걸 되게 좋아하나 봐. 이거 막, 이거 바이브레이터 아니야? 안 돼. 스탑! 제발, 제발 부탁이야, 그만해. 제발 부탁이야.
dawdling, procrastinating.
제발 내가 잘못했어. 나 이제 새끼를 안 할게.
What had John achieved?
나 이제 새끼를 안 하고 착하게 살게.
A weren't
안 돼, 안 돼, 안 돼, 오지 마. 나 진짜 무섭다. 제가 들어올까봐. <laughs> 제가 들어올까봐. 제가 들어올까봐. 너무 무서워서 못 움직이겠다. 내가 내 엉덩이 가까이 하면 제가 시동 켜져요. 너무 무서워요.
짬찌 보고 싶네요.
아, 그러니까. 아, 근데 훔치면 훔치대로 기분이 나쁠 것 같아.
John's head was on fire. He seemed surprised. He shouldn't have been. The only reason he'd ordered so much takeout was because Delilah, the delivery peen, made John feel butterflies in his testicles.
죄송해요. Testicles? No. 저 나레이션이 쓸데없이 친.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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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lag 걸렸어. 쟤 누구야?
자꾸 링피트하고 맥모닝 먹어달라고 해서 죄송해요. 앞으로 안 그럴게요.
그래, 잘해. 잘하라, 이 말이야.
새알 쌈 싸먹네.
여기서부터 다시 하라고? 아, 이거 너무하네.
잘못했어. 그래 언제까지 고추 그만 보고 싶단 소릴 되풀이해야 해. 성기가 10개라도 할 말이 없어.
아, 진짜.
잘못했다 소리를 언제까지 되풀이해야 해?
왜 그랬을까요? 16승현이 할 만한 게임이다, 근데. 16승현이 아주 재밌게 했을 것 같은 게임이에요. 하지만 저는 2020년 승현이고요.
나간다는 사람들은 많은데 시청자는 늘고 있어요. 그 햄튜브에 그 햄구들.
아니야. 볼 때마다 정말 적응이 안 되는, 내가 안경을 빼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He needed to clean up.
됐다. 이번엔 lag 안 걸렸다.
John had left his apartment late. John didn't really like his job, but it had two qualities in its favor. One, he could pay his rent, and two,
아, no!
아, 내가, 아, 진짜, 그만해. 아니, 왜 그래. <laughs> 미치겠네, 진짜로. 익숙해질 것 같은데 익숙해지지가 않네요.
John was late,
진정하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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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무 힘들게 살지 마십시오.
아줌마가 알타리 7,000원에 주길래 금방 사주고 일로 와요.
아무리 힘들어도 오늘은 갑니다.
deluging him with spit and buzzwords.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The boss ran out of... There might be a faulty dildo just waiting to cost the company millions in lawsuits.
No! No!
John would have to test them all.
What? What? 내가 50개의 바이브레이터를 테스트해야 된대. 내가 퀘스트를 실패해서 방금. 나는 돌고 도는 팽이다. 나는 돌고 도는 팽이다. 어우. 으이, 으이, 으이. 나를 한번 조여봐. <laughs> 자!
Every atom of with the frequencies of pure pleasure. His orifice was a paradise. This vibrator would end all wars.
나 너무 기분이 좋대요, 지금.
It was good.
It was good. It was good. What? 와, 뭐 이런 걸.
The Prostate Pounder X900 series, the most advanced vibrator on the market.
아니야! No! No!
후, 후.
Recognizing John's hard work and ignoring his minor faults like lack of talent, constant lateness, and flatulence.
붙였다. 붙였다, 붙였다. 붙였어요. 이거 뭐야? 못 봤냐? 아, 내가 이겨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어렵네. 아, 이거 어렵네. 아, <laughs> 하하, 재밌어. <laughs> 하, no. <laughs> 그만. 이 게임에 대한 모든 걸 알고 싶다. 제작자가 누구고, 어디 사는 사람이고, 왜 만들었고, 무슨 의도를 가졌으며, 왜 그랬을까?
Everyone was quiet, listening to the presentation. A good moment for John to ask Barbara out.
모든 게 궁금해.
Warmer.
이 제작자의 유년 시절과 제작자의 성장 배경.
John was working his way to Barbara.
<laughs>
Barbara agreed. Well, she nodded.
바바라가 누구야, 저 중에.
Sort of. They'd started at Fleshcorp product testing together. Nothing builds a friendship like a long day of dildo mounting.
No.